네, 그레이 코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 코드의 이 gray는 회색을 의미하죠. 회색은 검정색도 아니고 흰색도 아닌 뭐 그런 중간적 느낌을 가지고 있죠. 왜 회색이라고 이름을 붙였냐면은 <clears throat> 한 번에 한 비트밖에 안 변해요. 한 번에 한 비트씩 변화하거든요. 그래서 회색이라고 한 것 같아요. 뭐 두 번, 한 번에 뭐 두 비트, 세 비트씩 확확 변하는 게 아니고 미지근하게 변한다고 그래서 회색이라는 단어를 쓴 것 같습니다. 그레이 코드인데요. 이 그레이 코드는 뭐 오류 검출에도 성능이 괜찮고요. 특히 그 아날로그하고 디지털하고 기계에서 사용하는 아날로그 기계하고 디지털 기계하고 사용하는 코드를 서로 변환할 때 씁니다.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는 10진수 13을 써보겠습니다. 이 10진수 13은 2진수로는 1101이겠죠. 자, 1101 가지고 그레이 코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레이 코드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바로 기역과 숫자 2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1, 0, 1을 씁니다. 그리고 첫 번째 숫자는 그대로 내려오고요. 여기서 그레이 코드 하면서 기역을 씁니다. 기역을 써요. 기역을 쓴 다음에 기역에 해당하는 요 첫 번째 수하고 이 두 번째 수, 이 두 번째 수가 exclusive OR합니다. 뭐 exclusive OR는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잠시만 참고한다면 두 비트가 서로 같으면 0이고요. 다르면 1 출력하는 논리 회로예요. 자, 그러면은 그레이 딱 그래 기역해버리니까 1과 1을 만났잖아요. 1과 1이 만났으니까 두 개 같으니까 0이죠. 다시 그레이 코드 이렇게 기역을 또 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1과 0이 만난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은 서로 다르니까 1, 그레이 코드. 그래서 다시 0과 1 서로 다른 게 만났으니까 1이 됩니다. 자, 그럼 이거는 그레이 코드가 된 거예요. 즉 10진수 13에 대한 그레이 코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다시 이진법으로 이진수로 돌려볼게요. 1, 0, 1, 1이죠. 마찬가지로 1은 그대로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숫자 2를 씁니다. 제가 숫자 2를 썼는데 약간 이상하긴 하죠. 그래도 이게 숫자 2라고 생각해 주세요. 이진수로 바꾸는 겁니다. 자, 이진수로 바꾸는데 어떤 놈과 어떤 놈을 한다고요? 지금 밑에 이 부분과 이 숫자와 이 숫자가 exclusive OR합니다. 그럼 1과 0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1이 나오겠죠. 자, 다시 이진수로 바꿔봅니다. 그러면 이 숫자와 이 숫자가 이렇게 만난 거죠. 화살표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러면 1과 1은 서로 같으니까 0이죠. 자, 다음에 또 한번 그레이가 아니고 이진수로 만들어 주죠. <laughs> 예, 이진수로 만들어 볼게요. 0과 0과 1이 만나면 서로 다르니까 1이 되겠죠. 색깔이 서로 달라서 헷갈리는데 지금 이 서로 다른 색깔이 서로 다른 이거 이진수로 만들어진 다시 그러니까 이진수가 그레이 코드 됐다가 그레이 코드가 다시 이진수로 됐잖아요. 이진수는 1, 1, 0, 1이 됐잖아요. 여기 1101과 여기 1101 이 부분이 지금 서로 같죠? 뭐 이 부분이 8이고 이 부분이 4고 이 부분이 1이니까 다 더했을 때 13이잖아요. 자, 이렇게 그레이 코드로 변환할 때는 이 그레이 코드의 기억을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레이 코드가 다시 이진수로 될 때는 숫자 2를 이렇게 날려 쓰는 방식으로 금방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레이 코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가중치가 없는 코드죠. 이거 보세요. 이게 그레이 코드예요. 13, 10진수 13을 그레이 코드로 만든 코드가 이 코드인데 이 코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가중치가 없죠. 가중치.
가중치가 없는 코드이기 때문에 연산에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럼 어디에 사용된다고요? 예, 아날로그와 디지털 컴퓨터 사이에 서로 코드 교환 이럴 때 사용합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한 번만 더 얘기해 보면 그레이 코드로 만들 때 요 기역, 요 기역, 그리고 이진수로 다시 복호할 때 이 숫자 2를 흩날려 쓴다는 거, 요거 두 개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